아, 오늘 IBS KAIST 캠퍼스 연구단 그 사회를 맡은 기초과학연구원의 구건철 연구관리실장입니다. 아, 바쁘신 가운데에도 오늘 현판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판식 진행에 앞서 잠시 오늘 식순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개식선언에 이어서 연구단장의 연구단 경과보고 및 인사 말씀, 그리고 축사에 이어서 현판식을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기초과학연구원 KAIST 캠퍼스 연구단 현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령 연구단장님의 나노물질 및 화학반응 연구단 설립 추진 경과보고 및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캠퍼스 IBS 연구단의 그 현판식, 두 연구단의 현판식, 김은진 교수님하고 저희 연구단하고 그 현판식을 하는데 이, 어, 이 자리에 그 오셔서 축하해 주시는 우리 IBS 오세정 원장님, 그리고 어, 이제 곧 아 저기 오시네요. KAIST 강성모 총장님, 어, 그리고 여러 그 내빈 여러분께 어, 진심으로 큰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연구단장이 되면서 어, 현재 그룹 리더를 네 명을 전부 저까지 다섯 명이죠. 그래서 다섯 명을 갖추고 있고, 저희 연구단의 명칭은 나노물질 및 화학반응 연구단입니다. 어, 그 간단히 연구 추진 분야를 말씀드리면요. 여기 복잡한 그림이 나왔지만 저 위에 세 줄로 어, 나노 구조체 형성과 조립 연구, 나노 구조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탐구하고요. 앞으로 어, 십 년 동안 그 연구를 하기로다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에 제가 연구단장이 됐는데 그 훨씬 전부터 일월 삼십일부터 IBS 일 차 연구단장 선정 공고가 나왔고 쭉 그 선정 과정을 거쳐서 제가 어 오월 삼일 날 연구단장으로다가 선정이 돼서 그 후에 그 발령이 난 거는 칠월 삼십일입니다. 홍상욱 교수님은 저 그 나노물질의 조립을 그 하고 계시고, 이정용 교수님은 나노물질의 전자현미경을 이용한 구조를 연구하고 계시고, 박경현 교수님은 어 표면 나노물질의 표면에서 일어나는 표면 그 흡착 현상하고 화학 반응 현상을 그래서 네 분의 그 펠로우가 계십니다.
어, 연구하고 계십니다.
이 네 분은 연구단하고 같이 연구를 하면서 저희 그 아이비에스의 소속으로 어, 제이 소속으로 제일은 KAIST로 하고요. 어, 연구 논문을 공동으로 발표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느 정도의 그 소규모의 연구비 지원도 같이, 뭐 지원이라기보다도 연구비를 같이 공유하고 있는 그 실질적인 저희의 멤버들입니다. 이라고 그 보통 전자현미경을 투과 전자현미경을 찍으려면은 진공하에서 찍기 때문에 화학 반응 조건하고 굉장히 다른 상태에서 찍게 되죠. 그런데 이 경우에는 여러 가지의 다섯 가지의 기체를 흘리면서 그 기체 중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화학 반응 조건에서 어, 그 시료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그 국내 최초의 그 전자현미경입니다. 어, 저희가 지금 그 위치한 곳은요. 저희가 이 자연과학 동네에 여기서 한 이백 미터도 안 되는 백 미터 조금 넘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어, 앞으로 어, 다른 곳으로 다 이제 이전을 하게 됩니다. 저희 킬로 걸어서 일 킬로미터 정도 가야 되는 건물에 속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전부 뿔뿔이 흩어져 있어서 이것을 모아오는 게 이제 이천십오 년에 어, 우리 캠퍼스 연구단 건물이 그, 저, 신축이 되면은 바로 굉장히 가까운, 여기 생물과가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생물과 화학과가 가까운, 화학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을 원래는 그 구백사십사 미터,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리고 자동차로 일 점 이 킬로미터 떨어진 저쪽에 KAIST의 가장 먼 곳에 어, 이렇게 기다랗게 생긴 장소로다가 들어가는데요. 어쩌면은 조용하게 거기 가서 연구를 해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불리한 점은 뭐냐면 이쪽에 본 화학과나 생명과학과나 이쪽에 이 다른 그 분들하고 연구를 하는데 격리돼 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앞으로 좀 저희 그 KAIST하고 IBS 협의를 하셔서 이리로 꼭 좀 <laughs> 배울 수 있는 면적은 이쪽 끝에 불과하고 여기는 굉장히 그, 그래서 그 점 이제 앞으로 계획이 그런데 빨리 예산을 받아서 명실공히 그 후원자로 우리가 연구를 하는 연구 조직으로서 이 안에서 함께 모든 아까 샀던 장비를 다 공유하면서 연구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훌륭한 세계 최고의 그
이어서 김문준 연구단장님의 시냅스 뇌질환 연구단 설립 추진 경과 보고 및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단장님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KAIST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어, 조금 어렵고 힘든 상황들은 이제 유령 교수님이 워낙 말씀을 잘 해주셨으니까 어, 제가 다시 강조할 필요는 없겠고요. 어, 저희 연구단 어, 소개 말씀 올리겠습니다. 고요.
어, 저희 연구단의 키워드는 시냅스입니다. 그래서 시, 어, 시냅스에서 이제 시냅스라는 것은 이제 신경 전달이 일어나는 장소이고 여기 이제 수많은 단백질들이 있습니다. 수천 가지가 있는데요. 어, 그런 것들의 이제 각각의 기능을 한번 자세히 연구해보자. 그 다음에 어쩌면 더 중요하게 이러한 시냅스 단백질들의 기능이 잘못됐을 때 이제 뇌 질환이 발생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뇌 정신 질환, 그러니까 자폐라든지, 그 다음에 뭐 우울증이라든지, 뭐 또 그 정신 분열이라든지, 뭐 또 에이디에이치디라든지 이런 다양한 뇌정신 질환이 발생합니다. 이제 의사결정, 그러니까 decision making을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일화적 기억, 그러니까 episodic memory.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어떤 시너지를 구사해 보려고 하는데, 그것은 이제 저희가 연구하고 있는 뇌정신질환 그 모델 마우스 이런 데서 decision making process가 예를 들면 어떻게 잘못되는지, 그래서 신경과학에 꼭 필요한, 어, 신경과학 연구에 꼭 필요한 굉장히 중요한 core나 facility를 좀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제 그 다섯 번째 줄에 보시면 그 이제 imaging core, 그래서 굉장히 그 중요하고 값비싼 현미경들을 많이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그 뇌정신 질환 마우스 연구하려면은 이제 마우스를 만들고 유지를 해야 되겠죠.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른바 mouse behavior core를 지금 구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활성이라든지 어, 또 신경 전달이 어떻게 잘못되는지 상당히 신경을 써서 지금까지 만들어 왔습니다. 저희 그룹은 말씀드린 대로 그, 어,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명과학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백이십사 평을 쓰고 있고, 전미랑 교수님은 이제 그 저희 건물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어, 저 Biomodel System Park라는 곳에 삼 층에 위치하고 계시고요. 거의 다 어, 꾸미고 이제 그 가동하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총 현재까지 한 삼백삼십 평 정도 여기서 저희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요 장비를 소개, 이제 confocal microscope 두 대 사서 저희도 쓰고 또 학교에 계신 여러 그 연구자들한테 쉐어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two photon microscope 하고 어, 이제 초고해상도 그 storm microscope를 저희들이 다 구비를 했습니다. 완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behavior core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지 캠퍼스에 어, 그 시설을 만들어 놓고 지금 이제 일부 어, equipment가 이미 들어와 있고 나머지는 지금.
연구단장님의 그 감명 깊은 어, 경과 보고 잘 들었습니다. 아, 다음은 기초과학연구원 KAIST 캠퍼스 연구단 현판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어, 참석해 주신 한국과학기술원 강성보 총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쁜 날을 맞이하게 돼서 카이스트로서 큰 영광이고 또 우리 훌륭한 그 교수님들의 연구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어, 성원해 주시는 우리 오세정 원장님께 크게 감사드리고 또 우리 정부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는 그 분야가 아, 전자공학으로서 이제 물리, 수학 아, 이런 데 하고 이제 많은 관계가 있어서 이제 그런 쪽으로 아, 연구도 해보고 그랬지만은 정말 그 기초과학이 중요하다는 것은 아, 이게 아주 힘든 그런 경지에 달렸을 적에 이거는 그 특별히 하는 얘기가 있어요. 뭐라 하냐면 back to basic. 문제가 안 풀리고 그럴 적에는 어, 베이직한 거를 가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과학이 얼마나 중요하고 한 것은 어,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아, 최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기초과학 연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 우리 김은준 교수님 또 유룡 교수님 아, 참석을 못하셨다는 그 장석복 교수님 분들 또 postdoc 아, 뿐만 아니라 아, 그 KAIST 바깥에 있는 훌륭한 연구진, 세계적인 연구진들과 이렇게 카이스트로서 또 국제적인 IBS 그 단원으로서 아, 많은 노력을 경주하셔서 앞으로 좋은 그런 성과를 많이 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면서 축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초과학연구원 오세정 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원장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아까 이, 저, 이 발표하신 데 보니까 이게 작년 칠월 달에, 칠월 말에 시작을 했더라고요. 저는 벌써 하도, 하도 그래 정신이 없어가지고 얼마 지난지 몰랐는데 너무 그래서 죄송합니다. 일 년이 넘어서 마치 애를 낳고 결혼식 하는 것 같아서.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도 결혼식을 하긴 해야 되니까 오늘 와서 우리 현판식을 하는 게 굉장히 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 KAIST 사실 그러니까 여기 역사가 사십 년 조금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는 카이스트하고 아이, 우리 아이비에스하고 좀 비슷한 면이 상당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카이스트가 처음 생겼 게 생겼을 때 사실 우리나라 대학의 대학원이 국제 수준에 그 거의 이루질 못했고, 대학원에 들어가면 그냥 뭐, 어, 저기 실험 그 연구실에 앉아가지고 책이나 보고 뭐 가끔 저기 전구가 깨지면 그 전구다 갈고 뭐 실험을 하지, 하지 못하는 그런 칠십 년대였는데, 지금 처음 있는 게 카이스트거든요.
저는 이제 아이, 아이비에스가 우리가 생긴 게 이 년, 이 년 됐는데 이제 연구 쪽에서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연구 지원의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연구자들을 믿고 아, 필요한 지원을 확실히 해주고 장기적으로 정말 어려운, 어렵고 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데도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혹시 실패하더라도 어, 뒤에서 받쳐줄 수 있는 그런 연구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이 세계적인 김원준 대사하고 장석훈 대사까지 치시면 세계적인 이론가 되는 거고 아, 곧 한 분이 더 어, 오시게 될 겁니다. 어, 미국에 계신 에, 그, 저기 물리학자신데 아, 일로 이제 시월 중에 오시게 됐고요. 그럼 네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정말 그, 이,
어, IBS KAIST 캠퍼스 연구단 현판식 사전 행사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아, 다음 순서로 오늘의 그 메인 행사인 현판식이 있습니다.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유령 단장님의 어, 안, 그 연구단 랩으로 어, 이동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연구하고 physics 하시는 분입니다.
아, 네네. <laughs> 네네네.
김민대리
<laughs> 안녕하셨어요? 네네.
자, 장갑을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갑 나눠드리고 저 자리 배치 좀 염려해 주세요. 자리 자, 다 들어가시죠.
죄송합니다. 카메라 잠깐만요. 자, 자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당기지 마시고요. 예, 진행해 주시면.
네. 네, 지금부터 유령 연구단장님의 나노물질 및 화학반응 연구단 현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인 연구단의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현판을 둘, 셋!
자, 카메라 보시고요. 조금 더 붙으시겠어요? 조금 더 붙으시겠어요? 예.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단장님
네, 진행하십시오.
연구단 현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기분들께서는 연구단의 어, 무한한 발전과 세계를 대표하는 뇌과학 연구센터의 성장을 기원하시면서 제막을 셋! 네, 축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저기 흩어져가지고 그렇긴 한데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